안녕하세요. 칠천 명 구독자 이벤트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시콘, 시콘의 앞치마예요. 네, 정비용 앞치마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앞치마가 있고 앞치마 목끈이 이렇게 있습니다. 목끈이 이렇게 있어서 앞치마로 사용할 수 있고, 앞쪽에는 정비용 주머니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공구나 이런 거를 넣을 수도 있고, 완전 방수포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 세차나 할 때 약간 젖을 수 있다는 점, 그런 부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자덕용, 지금은 없어져 버린 팀들입니다만은 팀콤프 싹소, 그 피터 사간이 가장 잘 나가던 때, 그때 팀, 그리고 그 오리카 그린엣지 두 팀의 로고가 박혀있는 이 아이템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가하는 방법은 역시나 댓글로 이메일을 달아주시면 제가 호윤의 입터벌 토요일날 저녁 여덟 시에 추첨을 한 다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.